저는 편을 들 수가 없어요. 제 입장에는 <laughs> 되게 삼자 대면을 하죠. 그런 경우에는 대면을 하는데, 삼자 대면 전에 댁에서 부모님하고 자녀분하고 충분히 상의를 하고 수술을 결정한 다음에 저를 찾아와야죠. 그래야 순서죠. 여기에 와서 한 해 만에 하면 저도 힘들고 정말 힘들어요. 근데 또 원칙은 뭐 하나예요. 이제 저는 이 수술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을 드리고, 누구 한 사람을 위해서 왜곡된 진실을 말을 할 수는 없어요. 진실만을 얘기를 해줘야 돼요. 두 분 다한테. 그래야만 데이터도 그렇고 수술의 결과도 그렇고, 요즘은 뭐 여기뿐만 아니라 조금만 인터넷만 가고 뭐 유튜브만 가도 그런 정보를 많이 얻을 수 있을 거니까 거짓말을 할 수 없으면 진실만을 우리가 두 분한테 이제 정보를 드리고, 판단은 이제 두 분이 상의하셔서 하시라고 하죠.